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만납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객관식 수업을 진행할 심유식 회계사입니다. 우리 기본 강의를 듣고 나서 상당히 많은 시일이 아마 지났을 겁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이 온라인으로 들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기본 강의 끝날 때 제가 매년 하는 말이 일주일에 딱 2시간만, 매일 2시간도 아닙니다. 일주일에 2시간만 강의 노트를 우리 일자 요것만 좀 해달라. 그러면 뭐 객관식 때 진짜 뭐 걱정 없이 여러분들 시험 준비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하지 않고 결국에는 몇 개월의 시간을 결국에는 손 놓고 지나가게 되고, 여기 앉아 계신 대부분의 분들은 모두 이제 태초마을로 돌아가 있는 상태일 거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매년 그렇거든요. 예, 매년 그렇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저도 그랬어요. <laughs> 사실 저도 이제 재무회계, 세법, 뭐 재무관리 이런 거 이제 하다 보면 뭐 상법 이런 거는 좀 등한시하게 되죠. 손이 잘 안 가게 되죠. 예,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예, 걱정하실 것 없고, 이 수업을 여러분들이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다 까먹었던 것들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전부 다 살려서 시험장에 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이거죠. 이 수업을 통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해야 되는 일, 저의 의무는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 머릿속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 죽어있는 지식들을 다시 살려놓는 거죠. 예, 다시 살려놓는 게 이제 저의 첫 번째 임무이고, 두 번째 임무는 여러분 머릿속에 이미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이 왜 생각이 나지 않느냐 하면 이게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뒤죽박죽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뭐 여러분 방에 있는 물건들이 이렇게 돼 있다고 했을 때 뭐 좀 꺼내 쓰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한참 걸리잖아요. 그죠? 찾을 수도 없고 기억도 잘 안 난다 이거죠. 여러분 머릿속에는 기본 강의를 여러분들이 물론 충실히 들었다는 가정하에는 머릿속에는 모든 지식은 다 들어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꺼내 쓸 수 없는 상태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의 두 번째, 이제 수업을 통해서 두 번째 제가 해야 되는 일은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이 복잡한 것들을 이제 차곡차곡 좀 정리를 하는 것이 이제 저의 두 번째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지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어떤 시험장에서 어떤 문제를 마주쳤을 때 가만히 있자 하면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그렇죠. 트래킹을 해가는 거죠. 그래서 아, 가만히 있자. 여기서 두 번째 열에 뭐 몇 번째 칸에 있었던 거지 하면서 꺼냈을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의 두 번째 임무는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그 복잡 단단한 정보들을 이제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리는 것이 저희 두 번째 이 수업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다 이거죠. 다음 세 번째 목표는 이 많은 정보들을 사실 우리 시험장에 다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용량에는 한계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많은 정보를 이제 꼭 욕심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막 이렇게 다 가져가겠다, 나는 시험장에 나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가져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과욕입니다. 과욕. 그거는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해 봤을 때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시험장에 아주 간결하게 최소한의 이제 정보를 축약해서 가져가야 되는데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교재의 단권화입니다. 단권화. 시험 막바지까지 막 과목별로 두세 권씩 막 돌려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과목별로 딱 한 권, 딱 한 권의 교재를 선택해서 그거를 지겹도록 반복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래야지만 요 상태로 이제 시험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딱 간결한 한 권의 책에 딱 정리된 상태로 시험장에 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뭐 어떤 차원의 개념을 도입한다면 1차원적으로 내용을 정리하면 안 되고요. 2차원, 3차원 다차원으로 내용을 정리해야지만 아주 압축적인 부피 안에 많은 내용을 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권의 책을 계속 정리하고 반복하고 추려내고 그리고 완전 눈에 익힌다고 하죠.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눈에 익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단어를 통해서 하나의 문장이 떠오르게 되고 하나의 문장에서 또 하나의 문단 또는 전체 내용이 또 떠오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권화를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의 세 번째 임무이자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업이 끝났을 때에는 여러분들은 결국 객관식 교재와 강의노트 두 개의 교재가 단권화 교재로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서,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성향에 따라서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 둘 중에 한 권의 교재를 선택해서 이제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된다 이거죠. 선생님, 객관식 교재만으로는 전체 내용 coverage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객관식 교재가 교재도 더 두껍잖아요. coverage가 더 넓어요. 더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coverage를 또 여러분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객관식 교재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되어 있는데요. 교재에 대한 안내로 들어간다면 객관식 교재는 이제 필수 조문 판례라고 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주제들 또는 이제 이 학문적으로, 이 법학적으로 좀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주제들을 거기다가 넣어놨습니다. 시험에는 잘 안 나오는 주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애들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런 애들을 이제 필수 조문 판례라고 해서 거기다가 기출지문을 제가 진도순으로 기출지문을 엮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 조문 판례를 순서대로 지문을 쭉 보시면 그 자체로 뭐 기본서나 강의 노트를 읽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게 책을 구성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를 하신다면 필수 조문 판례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주 나오지 않는 기출들 있죠. 특히나 판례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뭐 딱 우리 시험 50년, 60년 역사에 딱 한 번 나왔던 판례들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도 책에 수록하자 해서 조금 욕심을 내서 넣은 것이 이제 <clears throat> OX 문제 파트입니다. 그래서 OX 문제 파트는 그 제가 기출 표시를 다 해놨는데요. 지문별로 기출 표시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그 OX 문제들은 기출됐던 게 뭐 한 번, 뭐 많아야 뭐 두 번 이렇게 기출된 걸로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OX 문제는 제가 수업 때 다 풀지는 않고요. 여러분과 함께 좀 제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OX 문제들만 몇 가지 선별해서 수업 때 다루고요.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OX 문제는 안 보셔도 괜찮고 혹시 보신다면 한 번 정도 아니면 뭐 욕심 내가 좀 시간이 있다 하시면 두 번 정도만 OX 문제를 보시면 됩니다. 한번 구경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지문들이 OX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엽적인 건 OX, 좀 중요한 건 필수, 이렇게 미리 나눠놨다. 교재를 나눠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강의 노트로 먼저 전체 내용을 정리하고요. 그리고 관련된 객관식 문제로 가서 필수 조문 판례 문제를 풀 건데요. 결국 내용 정리를 두 번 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정리를 두 번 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객관식 교재 맨 뒤에를 보시면 이제 부록으로 최근 10개년 문제를 제가 수록해놨습니다. 기출 문제를. 그 10개년 문제는 제가 풀이를 이미 촬영해놨어요. 풀이를 저 혼자 이제 찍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수업이 마치고 나서 가로풀이, 세로풀이 뭐 이런 말 쓰더라고요. 저는 어느 게 가로풀이고 어느 게 세로풀인지 잘 몰라요. 저 공부할 때 있었던 용어가 아니라. 아무튼 진도에 맞추어서 쭉 푸는 거를 가로풀이라고 한다면 이제 전범위로 이제 문제를 섞어서 이제 실제 실전과 같은 유형으로 전범위를 기준으로 섞어서 푸는 것을 뭐 세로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우리 수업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로풀이 순서로 쭉 나갈 거예요. 진도 순으로.
그런데 우리 시험은 어떻습니까? 세로풀이 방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수업을 이제 저와 함께 수업을 마치고 나면 이제 기출문제, 제가 <clears throat> 촬영해 놓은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제 세로풀이에 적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개년을 다 기출풀이를 다 들으셔도 되고요. 나는 좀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신다면 뭐 5개년 아니면 정말 시간이 없다 그러면 3개년 정도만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10개년 전체를 다 정리하는 게 물론 가장 베스트겠지만 시간이 없다면 5개년이나 3개년을 꼼꼼하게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수업 마치고 나면 이제 뒤에 있는 부록 기출풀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출을 뭐 혼자 푸시고 그 다음에 내가 강의로는 뭐 해당 문제 부분만 뭐 발췌해서 강의를 들으셔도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 같은 내용은 종강할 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교재에 대한 안내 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서 어떻게 예습과 복습을 할 것이냐, 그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강의 때는 제가 예습하라는 얘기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복습 열심히 하라 만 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뭐 사실 예습을 해봐야 남는 것도 없다 이거죠. 그러나 객관식 수업은 여러분들 예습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물론 정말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정보를 다 까먹고 막 뒤죽박죽 되어 있는 정보를 여러분 머릿속에서 다시 꺼내 가지고서는 예습을 하는 것이 상당히 고통스러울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미리 내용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수업 때 끝내자는 마인드로 객관식 수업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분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수업을 활용하는 방법이다 이거죠. 여러분 돈 내고 수업 듣는 거잖아요. 이왕이면 최대한의 뽕을 뽑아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과목도 예습을 어느 정도 충실히 하고 수업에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을 이제 4시간 듣는다라고 치면 이거 왜 50%로 돼 있어? 내가 이거 60%로 해서 바꿨는데 예. 우리 4시간 수업 듣고 4시간 복습 못 하잖아요. <laughs> 4시간 수업 듣고 세법이나 재무회계는 4시간 복습하지. 근데 상법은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수정할게요. 이거 내가 PPT 수정해놨는데 왜 여기 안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60, 25, 15 수정하겠습니다. 네. 4시간 정도 수업을 듣는다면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제 복습을 할 수 있을 거다 이거죠. 아, 그것도 안 되나요? 아, 그러니까 복습이 아니라 두세 시간 정도는 이제 수업 외에 여러분 혼자 공부할 거, 그 정도는 해야 되잖아. 그 정도는 해야 돼요. 수업만 듣겠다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4시간 정도 수업을 들었다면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제 한다면 한 3시간 정도 내가 따로 공부를 한다 라고 하면 2시간 정도는 예습, 뭐 1시간 정도는 복습 정도의 시간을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습은 강의 노트를 이제 관련된 내용 미리 한번 읽어보고 오거나 아니면은 뭐 문제를 필수 좋은 판례 문제를 한 번 정도 풀어보고 오거나, 꼼꼼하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 한 번 정도 풀어보고 오거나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복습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여기에 대해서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복습은 내가 공부한 내용을 완성시키는 단계가 아닙니다. 한번 수업 듣고 예습하고 한번 수업 듣고, 물론 끝내면 좋아요. 근데 못 끝냅니다. 못 끝내죠. 수업 듣고 뭐, 난 다 기억한다 이러면은 이제 시험장까지 나는 더 이상 안 봐도 된다 이러면은 우리 지금부터 공부할 필요 없죠. 그죠? 복습은 내가 수업 때 공부한 내용을 완성시키는 단계가 아니라 2회독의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메모해 놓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습하고 수업 들으면 어떤 부분은 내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어떤 부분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 조금 더 보완을 하고요. 거기에는 이제 강의 노트만으로는 좀 부족하다면 뭐 기본서를 가서, 기본서는 좀 설명이 내용이 풍부하니까요. 기본서의 해당 부분을 발치독해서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럼 부족한 부분을 조금 메꾸는 거. 그 다음은 2회독 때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메모해 놓는 거예요. 2회독은 아마 객관식 종합반이 끝나고 나면 그때 2회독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한 두 달 뒤에 나를 마주치는 거거든요. 두 달이면 여러분 모든 것을 다 까먹을 수 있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laughs> 그럼 그때 내가 다 까먹은 상태에서 지금의 나로 빨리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것들, 뭐, 아, 이거는 좀 잘 보자, 이거는 조금 안 봐도 되겠다 하는 것들 지우고, 또 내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것들을 나만의 나름의 언어로 내가 지금 이해한 바를 뭐 적어놓기도 하고. 이건 다른 과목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다른 과목도 한번 수업 듣고 복습한다고 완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계속 2회독, 3회독, 4회독, 5회독, 12회독, 18회독 이렇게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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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도를 높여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면은 2회독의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복습할 때 남겨놓으라. 완성시키는 게 아니에요. 다 외우고 가는 게 아니에요. 다 외우고 막 완벽하게 하고 가는 게 아닙니다. 예, 점점 점점 완벽에 가까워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복습 때는 완성시키려는 욕심을 버리고 2회독 때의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메모하자. 책을 깨끗하게 쓰려고 하는 강박도 버리셔야 됩니다. 모든 책은 노트다라고 생각하세요. 마음껏 필기를 하고 지울 건 지우고 적고 싶은 거 마음대로 적고 마음대로 적고 막 지저분하게 써도 괜찮습니다. 예, 그러니까 복습 때 그걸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다른 과목도 비슷한 관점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수업 듣고 뭐 완벽하게 다 못한다 이거죠. 2회독 때, <clears throat> 그럼 2회독 때는 어떻게 될까요? 2회독 때 제가 종강할 때 똑같은 얘기를 하겠지만 2회독 때는 똑같아요. 3회독 때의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남겨놓는 겁니다. 지울 건 지워나가고 또 축약시킬 것들을 축약시켜 나가고. 그럼 3회독 때는 똑같아요. 4회독 때의 나를 위해서, 4회독 때는 5회독 때를 위해서. 그럼 한 17회독쯤 됐을 때는 그때는 18회독 때의 나를 위해서 <laughs> 남겨놓는 거죠. 근데 제 경험상 한 15회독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뭐 특별히 메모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보게 돼요. 네. 한 15회독쯤 하면 이제 한 2시간이면 한 과목 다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시험 전날 전체 범위를 한번 다 보고 전 과목 전 범위를 한번 다 보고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그걸 완성해 나가는 것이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할 일이다 이겁니다. 완벽하려는 것을 무조건 버리셔야 됩니다. 객관식 수업 때는 오히려 기본 강의 때보다 더 적은 범위를 다룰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엽적인 거를 과감하게 삭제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실제 시험을 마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시험에도 안 나올 걸 막 거기서 설명을 갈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들 위주로 <clears throat> 좀 더 집중을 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수업을 해 나갈 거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시면 이거 시험에서 절대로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과목에 있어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범위를 줄인 뒤 그 줄어든 범위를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완벽주의를 버리고 계속 반복을 통해서 좀 더 완성도를 내가 목표하는 바에 가깝게 만들어 가겠다라는 관점을 가지시기 바래요. 자, 다음 마음가짐. 자, 지난 몇 개월간 기본 강의를 듣고 좀 딴 길로 샜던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열심히 했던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겠죠. 열심히 했던 분들은 뭐 당연히 자신감 가지시면 되고요. 문제는 대부분은 열심히 안 했다 이겁니다. 대부분 한 80%는 중간에 뭐 슬럼프 와가지고 빠지고, 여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한 달 공부 못하고, 막 뭐 남자친구랑 헤어질 수도 있고요. 예. 뭐 집안에 일이 생겨가지고 뭐 공부 못하고 이런 친구들 많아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좀 조언을 해준다면 주눅들 필요 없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스타트 라인에 서 있습니다. 스타트 라인을 우리는 지금 기본 강의 때 스타트 라인을 끄는 게 아니라 사실상 지금부터 스타트 라인을 끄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한 친구는 조금 앞서가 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열심히 한 친구들 좀 억울하겠지만 조금 앞서가 있어요. 아, 나 좀 뒤처졌어요. <laughs> 나 좀 그동안 공부 한두 달 못해서 조금 뒤처진 거예요. 사실상 지금부터가 여러분들 본 게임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두가 같은 선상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조금 앞서가고 뒤처지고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조금 공부를 소홀히 한 부분이 있고 조금 후회되는 부분이 있고 하더라도 절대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포기할 필요 없고 지금부터 정말 지금부터는 여러분 이제 슬럼프 빠지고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우리 가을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정말 여러분들 꾸준히 우리 피니시 라인까지 꾸준히 정진하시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 누구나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마음을 꼭 가지시고 시험장에 끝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강의 노트 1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자, 회사편 제1장 서론 제1절 회사의 의의와 특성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노트입니다. 아, 강의 노트 안 가지고 온 친구가 있어요? <laughs> 어떡하지? 네. 수업의 강의 노트로 내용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 풀 거예요. 네, 이렇게 두 개의 교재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먼저 제1장 총설 서론 부분은 <clears throat> 크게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은 아닙니다. 먼저 전체 내용을 저와 같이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강의 노트로 가서 세부적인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필기는 마땅한 공간이 없을 겁니다. 그 연습장에다가 먼저 적으세요. 이게 필기 사이즈가 크거든요. 필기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바로 교재에다 적으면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연습장에다 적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강의 노트라든지 객관식이라든지 적당한 사이즈에 맞춰서 옮겨 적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필기를 한번 옮겨 적는 것도 전체 내용을 한번 우리 정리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복습으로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